우와,
우와.
여기 물고기 살아요?
네. 네. 여기.
아, 물고기가 살아요?
봐봐, 저기 딱 있어.
오, 저기 있네, 저기.
저기도 있어. 다 은어라네, 지금.
와, 물고기 있네.
저 보이는 게 다 은어라는 거예요.
은어요, 은어? 은어.
어디에서 오셨어요?
와, 물고기.
대한민국의 축제 중에서 가장 주변이 환경이 깨끗한 데가 구절초 축제장이래요. 얼마나 잘하시면 담배꽁초 하나가 없다고 그러던데. <laughs> 사실은 그러지. 돈을 안 받으면 모르는 입장료를 받으면.
일주차장에서 어떻게 혼났는가 몰라.
<laughs> 아, 그래요? 그때 그냥 생각나네. 예전에 축제할 때. 아, 너무 나셨다고 그러잖아. 꽃 폈는데 입장료 받고 그래가지고.
보통 구절초는 몇 월 달, 몇 월 달에 제일 많이 필까요?
구절초 피는 시기가 10월 초순경부터 초가 피면 가을이 시작되고 구절초가 지면서 가을이 간다는 말이 있어요.
예.
와, 너무 근데 멋있게 잘 찍으셨네.
아, 저거 또 옷이 좋네.
아, 옷이 좋아요?
<laughs> 옷 보고 찍으시는구나.
아, 역시 프로시구만.
아, 저는 굉장히 오래 한 4, 50년 됐습니다.
네. 아, 사진 찍은 지가요? 역시 다르네.
예. 예.
오.
나는 이 지형이 천혜의 그 조건을 가지고 있어.
예, 예. 맞아요. 이게 추령천이 이렇게 감싸고 땡 아, 이렇게 먼 데서 와도 일부러 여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, 서울에요?
아, 이렇게, 아, 그래가.
그렇죠.
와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전국의 축제장을 많이 다니시겠는데.
아, 지금 두 번째 왔어요. 지난번에 축제할 때 왔는데, 예, 네.
좀 감동은 있는 편이에요. 다른 축제장에 비해서. 어디서 오셨어요? 아, 서울에서.
<gasps> 어이구, 서울.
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. 향기가 있거든.
예, 공기.
구절초가 또 향이 있어. 진짜 많이 들어오시네. 아따 멋있다.
야, 여긴 예술이다.
완전히 장관이네. 진짜 정읍분들은 거의 안 계시.
요리하고 내려가가지고.
네, 이쪽으로 해요. 좋은 데는 군락을 이뤄놓으니까 그렇게 생각같지 않아요. 축제할 때 입은 옷이거든 이게. 오래 입었지 내가 이거 한 해년마다 유니폼 바뀌었는데 이게 그래도 내가 <laughs> 이건 감 같은 경우도 좋잖아요.
그러니까. 예.
진짜 이쁘다.
가을로 피는 똘감.
감이구나.
그러니까 똘감을 그때 심었던 이유가 다른 감들은 막 따먹어 버리잖아요. 따가고 감 같은 거.
아, 못 따먹게 하려고 딸까?
아, 그렇다고 그리고 이 감이 이렇게 많이 여니까 이뻐.
<laughs> 예, 그러니까 못 따먹게 하려고 떨가먹 하잖아요.
<laughs> 그렇지.
굉장히 원초적이다.
그리고 근데 이제 요새 똘감 인기가 좋은 게 그 나무가 접을 붙일 때 고염나무 아니면 똘감에다 붙여요.
<laughs> 예. 예.
근데 고염은 오래 가질 않아. 우리 이렇게 해놓고 좀 밑으로 더 가봐요. <laughs>
아.
시원한 바람이 부는구만.
그러니까
광주.
아, 저 알죠. 세계경전. 지금 몇 번째예요, 그러면?
아니, 뭐 원래 사진 작가시니까 새벽에도 오고.
여기 전화해보고 지난주부터 답사하고 뭐 난리 났어요.
아, 그랬어요? 몇 년째 지금 오시는 거예요, 여기래요?
아, 그냥 뭐.
아, 올해 이제 지금 많이 아, 그래요?
어우, 너무 좋아요.
사진 작가들이 많이
꽃이 활짝 펴서 아유, 아주
외부에서 거의 들어오셨네.
지금 정읍 사람 한 번도 정읍 한 번도 안 만났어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. 얼마나 멋진 축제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오래간만에 인사. 그렇지, 그러면 안 돼. 어디에서 오셨어요?
광주에서 왔습니다.
와보시니까 어때요? 처음 오신 거예요?
막 심하게 하지 마.
처음 와보시니까 어때요?
너무 좋아요. 아는 누나 있어요? <laughs> 일단 찍어주고.
그래요.
일단 찍어주고.
하나, 둘.
예뻐요. 네.
밑에 이렇게 꽃이 핀 거예요.
맞아요. 그러니까요.
그래요.
그게 제일 예뻐요.
세계적으로도 없어요. 대한민국에만 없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.
맨날 찍으라니까.
키라우가 맛있네요.